일단은 수혈 동의서를 확인합니다. 의료진 두 명이서 함께 혈액형, 그리고 대상자, 그리고 나이, 그리고 irradiation 했는지, 그리고 교차 감염을 했는지에 대해서 사정합니다. 사정이 되었으면 필요한 물품을 가서 대상자 간호사 자신을 소개하고 손 위생을 실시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의료진 두 명이서 개방형 질문으로 정확한 대상자, 나이, 혈액형에 대해서 사정합니다. 의료진 두 명이서 확인이 되었으면 환자에게 이전에 피부 수혈을 했는지 물어보고 그리고 목적과 절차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설명이 되었으면은 이제 그 활력징후를 측정해서 정확한 대상자의 신체 상태를 사정합니다. 사정이 되었으면은 이제 그 환자의 피부 상태를 사정해서 부종, 발적, 가려움증이 있는지 등을 확인합니다. 없으면은 마찬가지로 손소독 손위생을 실시하고 청결 장갑을 착용합니다. 청결 장갑을 착용했으면은 우선 수혈백과 수혈 세트를 클램프를 잠근 상태에서 연결하고 챔버를 3분의 2에서 4분의 3 이상 채운 후에 이제 공기를 제거해줍니다. 그리고 소독솜으로 이제 3way 개구부에 소독을 한 다음에 3way와 연결하고 대상자에게 주의사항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이제 수혈하는 도중에 통증이나 부작용이 있으면은 바로 의사에게 알려주도록 하고 오심구토가 있는지에 대해서도 사정하고 15분 후에 활력징후를 측정할 것이며 15분 동안 15에서 20 GTT per minute로 수혈을 할 것임을 설명합니다. 되었으면 사용한 물품을 정리합니다. 그리고 간호 기록지에는 혈액형, 그리고 irradiation을 했는지, 혈액 주입 시 시간과 주입 속도에 대해서 작성하고 수혈 전중후 활력징후, 그리고 수혈 부작용 발생 유무에 대해서 작성합니다.